얘를 어떻게 넣어? 어떻게 넣어?
그렇게 요거 딱 치면 이렇게.
근데 팔이 갑자기 들어.
괜찮아. 그거 뭐 들었잖아. 차렷 경례. 자, 오늘은 당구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룰은 예, 포켓볼인데 모든 그 공은 일 점씩, 마지막에 팔 번만 삼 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셨죠?
네? 제가 할까요?
한번 예, 박세림 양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좋아요, 좋아요.
아니 너무 살살 쳤어요. 다시.
괜찮아요. 한 번 더 치세요. 자,
너무 살살 쳤다.
자, 잘했습니다. 어, 하나도 안 들어갔어. 자, 자, 일 점, 이 점.
너무 붙어져 있어서 잘 안 될 것 같아.
네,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. 오! 자,
네, 영이에요.
아! <laughs> 흰 공이 들어갔기 때문에 프리볼입니다.
네, 이 대 일.
자, 이 대 영, 이 대 일. 자, 이 대 일.
됐어.
좋습니다.
얘를 어떻게 치면 될 수 있을까? 이거다! 이거지? 자자자자자! 하나, 둘. 후후! 좋았어.
갑니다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자, 이 대 이. 자, 이 대 사, 역전. 이 대 사. 자, 이 대 사에서
제가 어떻게 하면 넣을 수 있을까요?
잘 치면 되죠. <laughs> 아,
얘를 어떻게 하면 쳐?
요거 넣으면 되겠다, 요거.
뭐를 어떻게, 아. 어떻게 쳐요?
어, 이쪽으로 바로 치면 될 것 같은데? 네.
어떻게 해야 될까요?
네, 그쪽으로 딱 보고 치면 될 것 같아. 그럼 요거 맞고 요렇게 올 걸로 기대가 되네. 자.
아! 이 공을 왜 쳤어? 자, 이 대 사에서
너무 쳤어. 어디요?
이 대 오.
어떻게 쳐? 아하!
오, 그렇지. 오, 이 대 삼. 자, 갑니다. 아! 오! 사 대 사. 사 대 오. 자, 좋습니다. 세 개 연속으로. 오, 위험해. 잘했어. 사 대 사예요. 자,
조금 더 세게 치면.
오 대 사, 오 대 사. 이쪽으로.
아니, 오 대 오예요. 이번 연속했어요.
어! 뭐야 그러면? 오 대 육 대 오.
육 대 오.
이거 넣으면 안 되기 때문에. 아!
아하!
육 대, 육 대 오였나요?
네. 손 좀 다 해도. 좋았어.
육 대 육. 결국 팔 번 넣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자, 칠 대 육. 아!
어떻게 치는가? 그냥 세게 치면 됩니까? 가운데서?
네.
속임수 아니지?
<laughs>
속임수 아니지? 얘를 어떻게 넣어?
자, 요거 넣으면 역전인데.
와!
우와!
이겼다!
아, 자, 그렇게 역전승으로 박세임 선수가 일 세트를 이겼습니다. 차렷! 차렷! 경례!
안녕하세요. 오늘은 당구를 쳐봤습니다. 소감은 재미있었고요. 오늘 이야기가 어떻게 됐는지 아시는 분들은 알려드리고 여기 많이 참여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크로스!
크로스! 끝!